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리뷰할 것은 미니 에어펌프입니다. 제가 캠핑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요 에어백에 입으로 바람을 넣는데 굉장히 좀 번거롭기도 하고 좀 귀찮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찾다가 찾다가 다이소에서 이 미니 에어펌프라는 걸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사보았는데요. 오늘 리뷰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미니 에어펌프 구성품은 본체와 그다음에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이 노즐이 4가지가 있습니다. 예, 맞는 사양에 따라서 맞춰서 쓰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요 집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쓸만한지 이게 가성비가 떨어지는지 뭐 좋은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보면은 AA 건전지 4개를 넣습니다. 이렇게 넣어주시고 커버를 닫습니다. 닫고, 자, 요 노즐이 제일 기본입니다. 제일 기본이고 이 노즐에 뭐 요런 튜브용, 에어매트용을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이제 좌측 이 본체를 세웠을 때 좌측에 달려있는 이 홈이 부는 바람이 나오는 곳, 그 다음에 요 상부 쪽에 있는 구멍이 이제 빨아당기는 방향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바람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옆에 구멍에다가 노즐을 넣고, 자, 튜브용으로 연결을 합니다. 연결을 하고, 자, 이 에어백에 마개를 열고, 이게 약간 좀 구멍이 헐거운데 그래도 일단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온. 바람이 차긴 차네요. 구멍이 헐거워도. 대신에 이게 잘 빠집니다. 요거 주의해서 좀 쓰셔야 될 것 같고요. 한 15초 정도 걸리네요. 다 차는 데까지 15초. 그러면 이제 다시 바람을 한번 역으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상부 구멍에다 노즐을 다시 교체하고, 자, 마개를 열고 다시 온.
와, 이거 완전히 막 말라 배트된 육포 마냥 잘 빠졌습니다. 바람이 쫙쫙. 자, 이 써본 결과 요런 간단한 요 베개 같은 경우에는 꽤 쓸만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에는 요 펌프로 저거 매트 바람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다이소 미니 펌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해주신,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.